2022년 9월 3일 토요일 예심찾기. 주님, 여전히 육신의 소욕을 이기지 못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. 오늘도 졸음을 이기지 못했고 시간을 제대로 잘 사용하지 못했습니다. 엉뚱한 것에 시간을 뺏겼고 마음도 뺏겼습니다. 주님, 불쌍히 여겨주시고 더 마음을 다잡고 마음을 오직 주님에게로만 집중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듭니다. 그러나 오늘은 마음이 평소와 다르게 무겁습니다. 자신을 제어하지 못한 자신에 대한 자책이 많이 들고 또 후회도 많이 듭니다. 다시 한번 마음을 정돈하고 마음을 더 가다듬겠습니다. 이 밤도 잠자리에 듭니다. 주님 품 안에서 단잠을 자게 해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